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할 이야기는 그 이야기 제목이 전생에 뱀이었던 순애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전생이라는 것은 자기가 태어나기 전 그 생을 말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이야기를 먼저 복습을 해야만 그 다음 이야기 넘어갈 수 있습니다.
네.
자, 이 이야기 기억나십니까? 뱀이 알을 품고 있던 뱀이 돌멩이 아래서 고을을 이루고 살았다. 고을처럼 뭉쳐져 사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뚱뚱이, 뚱뚱이. 음, 엉덩이 막.
어? 땅꾼이 뱀을 발견하여 이 뱀을 먹으면 살찌겠다, 비만이 되겠다, 살찔 비자입니다. 그 다음 쭉 내려가면 오! 뱀하고 이 땅꾼과 싸우겠죠. 그죠? 땅꾼의 머리 색깔이 완전히 얼굴색이 변해버리더라.
어, 빨간색 생겨버렸다.
비색자. 예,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 뱀과 땅꾼이 싸우면서 뱀을 묶었던 그 줄이 끊어지더라. 이렇게 심하게 싸우죠. 그죠? 그 뱀, 땅꾼의 얼굴을 감싸고 있는 그 색깔. 그래서 결국 이렇게 싸우면서 지금 여기에 나타나 있는 이 알도 함께 깨져서 태어나지 못합니다.
아, 이거.
그래서 그 뒤에 뭐로 태어난지 한번 볼까요? 새끼를 잃은 어미뱀은 산에 지어져 있는 사당으로 들어가 향탁 앞에서 제사를 지냈습니다. 음, 신이시여, 세상 구경도 못해보고 죽은 우리 아기 다음에 태어날 때 꼭 예쁜 여자아이로 태어나게 해주세요. 신이시여, 억울합니다. 저는 뱀으로 살아도 되지만 제 몸속에서 세상 구경도 못하고 죽은 우리 아기 꼭 사람으로 태어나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사당에 있는 그 향탁은 볼시자죠. 그죠? 이렇게 볼시자. 그 다음에 뱀이 제사를 지내더라. 아기 뱀을 위해서 제사를 지내기 때문에 제사 사자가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네.
알에서 못 깨어난 뱀은 결국 순애라는 여자아이로 태어났고 그 아이는 뱀처럼 몸이 약간 굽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언덕 밑에 가마를 만들어 질그릇도 구웠고 순애는 가마 속에서 만들어진 질그, 질그릇을 신기하게 여기며 질그릇도 날랐습니다. 순애야, 너 힘들지 않니? 일에 도취된 사람 같아. 아니요, 전 일하는 것이 즐거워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순애가 그죠? 뱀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몸이 이렇게 굽어져 있죠. 이렇게 굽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질그릇을 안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하면 똥장군을 의미하는 장군 부자가입니다. 장군. 그래서 이 똥장군은 사실은 그릇이기 때문에 질그릇, 도자기 그릇 이런 것처럼 그릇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 그래서 언덕 밑에서 도자기를 나르는 순애. 여기서는 질그릇을 강조했기 때문에 질그릇 도자입니다. 도기 이렇게 하면 사기로 만든 그릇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순애는 일을 즐기기 때문에 즐길 도자, 도취에도 이 단어 쓴다는 것 잊지 마세요. 하루는 방아를 찌은, 찢는 쌀을 안고 집으로 오던 중 남의 집 꽃밭에 피어있는 국화꽃을 보게 되었습니다. 국화꽃이 정말 예쁘게 피었구나. 나도 저렇게 예뻐질 수 있을까? 자, 여기서 순애가 그죠? 순애가 국화꽃을 꺾어서 머리 위에 화관으로 썼습니다. 꽃은 뭐라고 했습니까? 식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풀초, 초두변을 씁니다. 그 다음에 굽어있는, 몸이 굽어있는 순애. 쌀이죠, 그죠? 쌀을 안고 다니기 때문에 쌀밑자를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러면 이 단어가 국화할 때 국이 되는 거예요. 우리 꽃 화자는 배운 기억나십니까? 홍과 공 이야기 앞에 조금 나왔었죠, 그죠? 죽은 할아버지를 위해 어떤 사람이 조화를 가져오더라, 꽃을 가져오더라, 꽃화. 그래서 국화 이렇게 하면 그 우리가 뭐 볼 수 있는 그런 국화를 의미합니다. 자, 다시 한번 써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더하기 두 개가 꽃이요. 국화꽃입니다. 몸이 굽어있는 순애. 쌀을 안고 있죠, 그죠? 쌀밑자 썼습니다.
하루는 순애가 글귀를 소리내어 읽었는데 아이의 목소리가 아닌 성숙한 아가씨의 목소리가 나는 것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순애의 입에서 나오는 글귀를 듣고 점점 변해만 가는 딸의 모습을 대견스럽게 생각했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어떤 말을 하는데, 말을 한다는 것은, 그죠? 어떤 말을 한다는 것은 말씀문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말씀문자 아니라 입구자를 처리했습니다. 몸을 구부리고 몸을 구부리고 말을 하더라. 이렇게 하면 글귀를 읽는 거니까 글귀, 문장, 뭐 구절 이런 거 배워봤죠, 그죠? 구와 절 또는 글을 문자를 써서 문구 이런 말 들어봤죠, 그죠? 문구. 자, 조금 늘려볼까요? 이렇게 늘리면 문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순애가 이렇게 고개를 몸을 숙이고 있는데, 그죠? 몸을 숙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몸을 숙이고 있으면 뱃속에 뭔가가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아기 집이 생겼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여자는, 그죠? 이렇게 점점 자라면 어른이 되면 아기를 가질 수 있는 아기 집이 생기죠. 그런 집을 입구자로 처리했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그래서 순애가 말을 하는 것도 좋지만 순애의 몸이 아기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성숙한 몸이 되었다. 점점 자라간다. 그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성장해가는 순애의 모습을 보고 있던 어머니는 조금 걱정이 되었습니다. 저렇게 몸이 변해가는데 마냥 어린애처럼 놀기만 하네. 아, 정말 걱정스러워. 순애야, 너는 이제 처녀야, 처녀. 어린아이가 아니란 말이야. 자, 그래서 여기 한번 보세요. 어? 몸을 숙이고 약간 굽어져 있는 순애, 몸속에 아기 집이 있는 순애. 함부로 행동한다고 손으로 순애를 잡아서 말리더라. 집에 좀 있어라. 밖에 나가지 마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잡다라는 잡을 구자입니다. 그러면 뭐 구속할 때 이 단어 쓰면 되겠죠? 자, 단어 한번 볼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잡을 구자는 순애 이야기에 넣으면 되는데 속자는 어, 어디에서 배웠습니까? 엄나무에 대해서 배웠는데 기억나십니까? 엄나무를 나무로 묶어서 구속하더라 이렇게. 묶을 속. 쉽죠? 그러면 구속이라는 단어 쓸 수 있어야 되겠죠, 그죠?
너무 집에만 있게 하여 가슴이 아팠던 어머니는 순애에게 다시 자유를 주었습니다. 자유를 얻게 된 순애는 머리에 국화로 만든 화관을 쓰고 다녔는데 그 모습을 본 일본 순사가 한눈에 반하고 말았습니다. 아가씨, 정말 아름답습니다. 존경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일본 순사, 지난번에 뭐라고 했습니까? 경찰 모자를 쓴 사람. 이것은 그죠? 두드릴 복 해가지고요. 이렇게 두드릴 복 해가지고 손으로 회초리를 쥐고 있는 사람, 그렇게 해도 됩니다. 손으로 몽둥이를 쥐고 있는 사람도 되고요. 그러면 몽둥이를 쥐고 있으면 경찰이 되겠고, 일제시대 때 따지면 일본 순사가 됩니다. 그래서 일본 순사로 처리했습니다. 자, 그러면 꽃관, 화관을 쓰고 다니는 누구? 순애. 이렇게 처리했습니다. 그러면 아하, 화관을 쓰고 다니는 순애에게 일본 순사가 존경한다고 하죠. 공경한다고 하죠. 그래서 공경할 경자가 이렇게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단어 한번 볼까요? 이렇게 존경하다, 공경하다라는 단어에 이 한자를 쓰면 되겠죠? 자, 뭐 앞에 이 존자라든지 앞에 있는 이 공자는 몰라도, 그죠? 일단 뒤에 있는 그 한자는 배웠으니까 이렇게 자신있게 쓸 수 있어야 되겠죠, 그죠? 순애도 모자를 멋있게 쓴 일본 순사가 싫지 않았는지 못 이기는 척하며 말 위에 함께 탔습니다. 철부지 순애, 우리나라를 정복하러 온 일본 순사, 그것도 모릅니다. 말 타니까 어떻습니까? 재밌습니까? 동네 사람들은 순애와 일본 순사가 같이 말을 타고 노는 것을 보고 너무나 놀랐습니다. 경악을 금치 못했다 이거죠. 자, 한번 보세요. 놀라더라. 자, 화관을 쓴 순애, 뒤에 있는 일본 순사, 그 다음에 말이 있으니까 말맞자 쓰면 되겠죠. 이렇게 말맞자 쓰면 되겠습니다. 말맞자 사실 좀 처음 나오죠, 그죠? 말맞자 쓰는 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말의 모습이죠. 말은 뒤로 휘날리는 이 갈기와 힘찬 그 꼬리, 그 다음에 말 발굽 네 개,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 말맞자가 됩니다. 그래서 말을 타고 다니는 순애를 보고 너무나 놀라더라. 놀랄 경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세요. 사실 또 말은 상당히 잘 놀라는 동물이라서 놀랄 경자에 말마자가 들어간 것 같아요.
순애는 일본 순사와 같이 들판을 거닐었고 그 모습을 본 동네 사람은 순애에게 일본 순사를 경계하라고 경고했습니다. 순애야! 우리나라를 짓밟은 일본 순사와 어떻게 그렇게 함께 다닐 수 있는 거야? 당장 집에 가지 못해!
자, 여기 한번 보세요. 경계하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 말씀문자를 여기 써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문자를. 왜? 동네 사람이 이쪽에서 보고 말을 이쪽으로 하기 때문에 말씀문자를 썼습니다. 그 다음에 화관을 쓴 순애, 그 뒤에 있는 일본 순사, 이렇게 하면 경계하라 이겁니다. 그래서 경계할 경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단어 한번 볼까요? 경고, 알리는 고자, 이거 소 꼬리를 먹은 그 농부 이야기 아시죠? 그 다음에 경계할 개자도 이성계가 칼을 이렇게 들고 있을 때 그 주위에 있는 병사들이 경계하더라, 그 이야기 떠오릅니까? 그래서 자꾸자꾸 단어가 한번 본 단어가 있으면 그 그림을 자꾸자꾸 뒤져서 복습을 해서 찾아내어서 반복을 해야 되겠죠?
집에 돌아온 순애는 몸속에 무엇인가가 생긴 것을 보고 너무나 놀랐습니다. 이상하네. 뱃속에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뭐지? 순애는 줄로서 자기의 허리둘레를 대략적으로 재어보았습니다. 옛날에는 이보다 훨씬 날씬했는 것 같은데 어머니와 약속을 어겨 벌을 받은 것일까? 왜 이렇게 내 몸이 약간 뚱뚱해졌지?
자, 이렇게 몸을 그죠? 약간 줄로서 묶어봅니다. 둘레를 잰다 이거죠. 그죠? 몸의 둘레를. 그래서 실로 썼습니다. 실, 줄. 그 다음에 몸속에 뭔가가 생긴, 뭔가가 생긴 이것을 점으로 처리했습니다. 점으로 처리하고, 그래서 묶을 약자가 되겠습니다. 뭐 약속하다 할 때 이 단어 쓰면 되겠죠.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꼬여있는 실에다가 몸이 굽어있는 순애의 몸속에 뭔가가 생겼다. 그래서 몸을 묶어보더라. 묶을 약.
죄의식에 휩싸인 순애는 태양에서 나오는 빛도 자신을 과녁으로 삼고 날아드는 화살처럼 느껴졌습니다. 저 빛이 나를 적중시키는 화살 같구나.
자, 여기 한번 보세요. 과녁이라는 것은 우리가 활을 쏠 때 맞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동그라미 여러 개 되어 있는 거 봤죠? 그리고 자기 몸 자체가 과녁처럼 느껴지더라.
빛나는 그 해를 바라보는데 그 날아오는 그 햇살이 화살 같더라. 그리고 자기 몸은 과녁 같더라 해서 점이 생긴, 몸속에 뭔가가 생긴 순애, 이렇게 하면 과녁 적자가 되겠습니다. 순애의 몸속에 있는 점은 벌레로 변해갔고 그 벌레를 잡기 위해 그물 위에 머리 위에 그물을 이고 있었습니다. 순애는 예년과 달리 뛰어놀지도 않고 늘 구석에 쪼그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평소 순애가 좋아했던 개가 순애에게 꼬리치며 다가가도 순애는 혼자 있기를 바랬습니다.
멍멍아, 너하고 놀 기분이 아니야. 혼자 있고 싶어. 고독을 즐기고 싶어. <laughs>
자, 여기서 강아지, 그죠? 강아지는 사나운 짐승 해가지고 요런 글자 처리한다 했죠, 그죠? 사나운 짐승이나 개 이렇게 처리합니다. 이리도 되고 늑대도 되고 개도 되고 다 됩니다. 그 다음에 그물 모습, 이렇게 눈목자를 옆으로 뉘은 모습, 눈. 그 다음에 순애, 그 점이, 그죠? 그 점이 뭐로 변해간다 했습니까? 벌레로 변해간다 했죠. 그래서 벌레충자 이것입니다. 벌레를 나타내는 거. 그래서 벌레를 뜻하는 벌레충, 이렇게. 벌레충자는 이것을 세 개를 써야 벌레충자죠. 자, 그래서 홀로 있기를 바라더라. 왜 몸속에 점이 생겨가지고 또 벌레가 되고 또 다른 어떤 것이 되는지 궁금하시죠? 자, 계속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면 아십니다. 그 단어는 독립 이렇게 하면 스스로 서는 것, 어떤 나라가 다른 나라 의지한, 의지하지 않고 홀로 서는 것, 그것도 독립이죠. 사람이 부모의 의지를, 아, 부모를, 부모의 그 도움을 받지 않고 홀로 서는 것도 독립이죠. 독립 쉽게 쓸 수 있겠죠? 순애는 자기 몸속에 무엇이 자라고 있는지 점점 궁금해져서 점쟁이에게 찾아갔습니다. 점쟁이는 순애의 몸을 보고 의심하는 눈으로 보았습니다. 어린 것이 벌써 남자하고 자다니.
무슨 말씀이에요? 누가 남자하고 잤단 말인가요?
누구 누구야? 바로 너지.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런 말 좀 하지 마세요.
그럼 처녀가 왜 배가 불러와?
그걸 모르니까 아주님, 아주머니를 찾아왔죠.
의심을 받은 순애는 그만 울어버렸습니다.
아따, 울지 말고 나이와 생년월일 빨리 말해봐. 점을 보면 알 수 있어.
열다섯이고 섣달 금음날 태어났어요.
점쟁이는 순애의 생년월일을 계산하더니 눈이 희둥그레지는 것이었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세상에 이런 일이.
어, 놀라지 말고 잘 들어. 넌 지금 뱀을 감싸고 있어. 너 몸속에 있는 것은 아기가 아니고 뱀이야, 뱀.
예? 제가 뱀을 감싸고 있다고요?
어, 놀랍구나. 어, 놀랍구나. 전생에 넌 뱀이었는데 뱀으로 태어나 보지도 못하고 바로 사람으로 태어났기에 너의 몸에는 뱀의 기운이 아직 남아있어. 그래서 저절로 몸속에 뱀이 생긴 거야. 닭의 뱃속에 저절로 알이 생기는 것 같이 너의 몸속에 뱀이 저절로 생긴 거야. 자, 여기서 놀라운 일을 발견합니다. 몸을 약간 숙이고 다니는 그 순애가 몸속에 뭘 감싸고 있다? 뱀을 감싸고 있다. 뱀사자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싸다 할 때 이거 쌀, 라이스, 쌀이 아니라 무엇을 감싸다 하는 그런 겁니다. 뭐 단어로 보면 포장 이렇게 하면 물건을 싸는 거죠, 그죠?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요렇게 순애를 쓰고 뱀만 써주면 됩니다. 쌀 포자. 점쟁이는 손으로 순애의 몸을 안아보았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그 몸의 둘레를 한번 재본다 이거죠. 얼마나 뱀이 커졌나 한번 보세요. 이렇게 손을 쓰고 나서 순애, 뱀을 감싸고 몸으로 감싸고 있는 순애를 쓰면 안을 포자가 됩니다. 그래서 앞에서 배운 쌀 포자는 포장이지만 이것은 포위하다, 포옹하다 하는 글자에 이 단어를 쓰면 되겠습니다. 여기 그림 보면 점장이 꼭 손이 꼭 남자 손 같은데 점쟁이는 여자지 지금 현재 남자 아닙니다. 어, 그림 옷이 약간 남자 옷 같아서 그러지 점쟁이 옷이라 생각하세요. 순애는 몸속에 있는 뱀을 죽여야겠다고 생각하고 몸을 불 가까이에 가져갔습니다. 뜨거움을 견디지 못한 뱀은 식도 위로 입으로 올라오는 것이었어요. 그때 순애는 집 밖으로 뛰어나가 큰 돌을 주워 자신의 가슴 부분을 세게 찍어댔습니다.
죽어! 죽어! 죽으란 말이야! 빨리! 빨리 죽어!
자, 여기서 돌을, 그죠? 돌을 이렇게 몸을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뱀을 감싸고 있는 수뇌. 그래서 이 돌멩이가, 그죠? 돌멩이가 큰 대포가 날아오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큰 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자를 대포할 때 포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수뇌가 얼마나 놀랐으면, 그죠? 이 돌멩이를 대포가, 그죠? 대포알이 이렇게 날아오는 것처럼, 그죠? 날아오는 것처럼 그렇게 느낄 정도로 막 찍어댔다 이거죠. 그래서 이 돌멩이를 뭐와 비유했다? 대포로 비유했다.
그래서 대포할 때 포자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대포할 때 대자는 큰 대자 쓰면 됩니다. 그럼 대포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포수 하면 총으로 막 쏘는 사람이죠. 그죠? 그러면 숫자는 사람을 뜻하는 그 손숫자, 손을 뜻하기도 하지만 사람을 뜻하기도 합니다.